끊겼어요. 후레쉬 안 켰어요. 수정 스티커 크기 보여드려야 되고 이런 크기 이런 이런 이렇게가 있고요. 어쨌든 이어서 할게요. 어차피 일, 이 편 다 올라갈 거니까 어쨌든 간 요, 요거 요, 이런 스틱 지우개 쉽게 지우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. 이런 스틱 지우개는 손바닥에 손바닥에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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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글동글하게 비벼주시면 짜잔! 이런 식으로 깨끗하게 지워져요. 이런 제가 스틱 지우개이신 분들에게 팁을 알려드렸어요. 이런 팁 잘 사용하셔서 깨끗한 지우개 사용하세요. 네, 그럼 이제 제가 소개했던 거를 다 집어넣고 필통 정리를 하는 영상을 한번 찍어볼 거예요. 그러면 이상으로 필통 소개 이 편이었고요. 네, 필통 정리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